음, 이렇게 써있어. 이름. 캠핑장 자체는 되게 이뻐요. 음. 와, 시원하고 예쁘지?
계속 헷갈려요. 잠깐만 있어봐. 선생님, 얘는 무조건 고 아닙니까? 응.
음, 이거 이걸로 하나 가져가겠습니다.
근데
작은 거 있으면 하나 사가야 돼. 어, 실컷 먹어야 돼. 이겁니다. 손 만지라. 뭐야, 갑자기 이거 세일하고. 아, 이거 세일 아니면은 요거 하나 사서 먹어야지.
구월 이십일 일 갔다 와서 사야지.
마일드 체다. 이거? 아주 좋아.
이거 되게 그 맛이야, 그 맛.
Good choice.
그냥 한국에서 먹던 체다 치즈 맛.
자, 이만큼 나왔어요. 원래 캠핑을 가려고 하긴 했는데 갑자기 자리를 양도받아가지고 캠핑을 갑니다. 한국에서는 꼬치 이렇게 돼 있는 게 잘 나오잖아요. 뭐 쿠팡 같은 데 시키면. 근데 이번에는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새우꼬치. 캠핑 미국 와서 가는 게 처음이라서 엄청 설레어요. 거기는 전기도 없고 물도 없다고 해요. 세상에, 우리나라는 웬만하면 전기, 물, 화장실 다 되잖아요. 물도 없어서 물도 다 싸가야 돼요. 그래서 최소한 내 먹을 것도 이렇게 준비해서 갑니다. 처음 해본 꼬지 완성. 이걸로 캠핑장 가서 맛있게 구워 먹을게요. 그리고 어제 텐트랑은 실어놨고 아이 오면은 이 아이스박스랑 요거 짐 챙겨서 다녀오겠습니다. 지금 다섯 시에 출발합니다. 우리 어디 가죠?
잘했어.
이미 짐 챙기다가 지쳤어요. 해가 오십 분 사이로 구름이 이렇게 가, 해에 가려가지고 이렇게 거의 어둑어둑해졌어요. 빨리 가서 텐트를 쳐야 돼요. 어, 아니야, 뭐 사고 났나 봐.
혼자네.
아이고, 뭐지? 아유, 아유, 불이 났네. 아, 무슨 일이야. 저렇게 크게 났어? 알 수 없네. 불이 아예 다 타버렸어. 보이죠? 마호가니 그룹 그룹 캠핑장.
이제 도착했습니다.
이름 써있어?
응.
음, 이렇게 써있어, 이름이. 이렇게 치우고 가겠습니다.
한 번 더 내려봐도 돼?
사람들 도착. 화려합니다. 이렇게 자는 거. 와, 그룹 캠핑이라.
씨씨씨.
여기 도착했어요. 근데 먹는 데는 되게 많은데 캠핑 사이트가
밑에 있을 거야.
층층이 돼 있어. 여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사이트가 있네요. 이거 텐트는 한국에서 가져왔어요. 부피가 작기도 하고, 저희는 한국에서 가끔 캠핑을 갔는데 텐트가 네 개 정도 있었거든요. 지금 제일 부피 작고 치기 쉬운 제스퍼돔 하나 갖고 왔어요. 역시나 피는 데에 십 분도 안 걸리는 컷. 편하더라고요. 지금 해가 지고 있어서 저희도 불을 피우려고 해요. 캠핑장 자체는 되게 이뻐요. 그래도 여기가 사막인데 이렇게 꽃 같은 것도 있고. 지금 달이 떴고 숯불구이 해 먹으려고 숯 피고 있어요. 근데 오기로 한 지인이 지금 해가 <laughs> 거의 졌는데 오지 않습니다. 여기 지금 전화가 터지지가 않아가지고 연락을 할 수가 없어. 오, 꼬치. 이건 닭꼬치. 이거는 불이 약하긴 해야 되겠다. 떡꼬치도 있는데 할까? 말까? 오, 맛있겠다. 오, 냄새, 새우 냄새 완전 대박. 비슷한 것 같은데 소리가?
온 거 같아.
오, 웬일이야. <laughs> 우리 못 온다고 생각했는데 드디어 일행이 왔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 오는데 멀었나요?
하나가 고생했어요.
그지? 우리 못 오는 줄 알고.
저 한번 지나쳤어요.
어, 그러니까 고생 어쩐지.
갑자기 추워진다. 이게 올라오니까 막
우리 계속 이제 못 온다고 생각하자.
지나갔어요.
<laughs> 잘했어. 어쨌든 왔으니까 됐다. 우후후후.
오,
맛있겠다.
맛있겠죠? 지금 저기 달이 초승달이 떴고.
아, 지금 돌도 씹어 먹겠어.
진짜?
응.
난 그 정도는 아닌데.
아빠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지금 아까 구운 여기 소고기 스테이크랑 꼬치. 너무 춥지? 이렇게 칠흑같이 어두워졌습니다.
달이 떴는데 진짜 너무 칠흑같이 어두워.
아, 달만
그러니까.
<laughs> 달만 보여.
컸어도 그죠?
짠.
짠.
아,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
벌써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첫 캠핑 축하해, 서진아.
와.
저 캠핑이래.
음,
아, 첫 캠핑.
와. 음, 그냥 맥주 같아.
이게
그냥 맥주죠? 속았네? 맥주 아니야?
그거 아니야?
흙향이 하나도 안 나.
그냥 맥주였어.
맛있는데?
맛있긴 한데. <laughs>
불멍 타임. 자, 여기 스모어 쿠키 할까? 우리 다 같이 하자. 이거 먹어봐야지.
아빠 나 꼬치 좀 주세요. 마시멜로.
와, 시원하고 좋다. 대박이야. 잘 익었어.
먹어봐.
엄청.
엄마, 이거 내 거 먹어볼까?
아니, 더 해야지. 그 너 너무 컸어.
탔어!
옆면을 해야지, 그러니까.
이렇게. 우와, 잘 구워졌다.
우와.
우와.
어머니 이걸 꽂아가지고 그냥 손으로
이렇게 하고. 어때? 이쁘지?
네.
이렇게.
불 붙으면 그냥 회전돌이 하면 돼.
짜잔. 자, 너 위에 줄게. 그거 엄마가 굽게.
구워줘.
알았어. 여보, 이거 들고 있어. 마저 꽂아서 하게.
맛있는 소리가 난다.
음, 음.
오, 태어난다.
우리 한 입씩 먹어볼까?
<laughs> 음.
소리 좋다.
소리 좋지?
응. 아, 현재 기온 십오 도입니다. 무사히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날게요.
탑니다. 모닝커피.
네.
전 괜찮아요.
공간이 없었나 보다, 빈 공간이.
바로 넘어갔어.
음. 아, 커피 맛있다. 어, 근데 예쁜 다람쥐야. 누가 이렇게 부지런히 버렸지?
얘들아, 저기 위에 올라가 볼래?
네.
골프.
불났었나? 불난 것 같아.